됐어. 안녕.
또가 아니면
그냥 니 사진 작가 해라 그냥.
작가? 시켜줘야지.
야, 그거 안 와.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온대. 그냥 오늘 어제 갔던 게 맞았어.
어, 이, 이 각도가 좋은 것 같아. 우리 다 나오자. 니 비키니 샀어?
개 핫함.
아니 어제.
어, 야! 와우!
그러니까 멈춘 거야. 원래 내일 어제 왔어야 됐어.
어.
근데 한 대에서 멈춘 거야 어제.
아, 진짜로?
씨발 이거 내 뷰러 아닌 거 찍었네.
어.
아,
그래가지고
딴 거 시킨 거야? 올 수 있는 걸로?
아니 아니 그러니까 올 수 있는 게 없지. 그래서 동성로 가서 샀는데
아, 샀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비키니 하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는 거야.
아.
근데 거기도
안 돼! 안 돼! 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 안 돼!
내가 천천히.
스타일리스트인 거야. 그래가지고 좀 아닌 것 같은데.
근데 사실 뒤, 뒤에 진짜 거의 안 보여.
이거 잘 안 보이지?
좀 이따 그냥 내려가지고 이동할 때 찍자.
근데 안 보인다. 여기 여기가 그거 있어.
맞아. 핫도.
캡처 이렇게 찍.
도착! 얘들아, 여기 봐주면 안 돼? 도착해! 일로 와봐! 야, 너 귀신이야! 야, 저기요? 저기요. 모자이크. <laughs> 자체 모자이크인가요? 오케이. 들어가 볼게요. 와, 진짜 여름여름 느낌 난다. 비 올 것 같다.
아나.
자칭 날씨 요정.
자, 날씨 요정 소개하세요.
자칭 날씨 요정. 자기가 이승기랑 동급이라고 하는데 <laughs> 한번 두고 보도록 하자.
자, 근데 비치코인 이거 먼저 해야 돼.
예쁘다, 예쁘다. 예쁘시네요. 아름다우십니다. <laughs> 제발요.
졸라 두덩짓거리고.
그래, 그래, 찍지 말자. 그러자. 감사합니다.
사이즈 없나 봐.
나, 어, 없어?
그냥 다 라지인가 봐.
아, 진짜?
아, 개신나.
아, 깨진다. 아, 사람 별로 없어. 너무 좋잖아. 안녕, 해줘. <laughs> 핫걸이다, 핫걸. 어? 사진 안 찍나? 가자! 야! 가자!
어제는 너무 야한 것 같아.
가자! 가자! 생각보다 센데. 와, 생각보다 센데.
뭐라고?
야야! 차가니 휴대폰 가져가다 나한테 줬거든? 근데 이 새끼가 나 물 먹이고 있어서 몰라가지고 없어진 거야. 발에 근데 스트랩에 감겼어. <laughs> 살아남았어. 우리 지금 만신창이 됐다. <laughs> 보이는지도 모르겠다. <laughs> 얼굴이 보이는지 모르겠어. 오케이 오케이. 오, 얘들아 중심 더블.
우와.
어? 근데 얼굴 존나 웃길 것 같은데.
아니야, 얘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
야! 왜 자꾸 더 들어가라 그러는 거야?
나 데리고 들어가.
야, 나 잘 안 다녔어.
야, 문화 일 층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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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야, 야, 와. 근데 왜 나는 계속 물을 먹는 거야?
야, 그 길어졌는데?
어? 맞네? 오, 살이 개 많아졌네?
그러니까 덤을 타는 거다.
찍고 있었잖아.
조엘이! 조엘이 어디 갔지?
돌려, 돌려. 야, 설이야, 근데 이러면 반대편 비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내 얼굴이 보여. 내 얼굴이 보이고 있어.
그거, 그거 그냥 비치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 웃기잖아.
오케이. 가위부터 잡으러 가야지.
아니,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니, 얘 혼자 했잖아요.
아니야, 얘가 했어. 얘가 하라 했어.
그럼 쟤를 잡자!
아니야.
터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 이리 오세요. 난 오른손잡이에요. 터키 아이스크림. 와, 너무 힘들어.
내 얼굴 너무 멋져요.
엑스.
아, 여기서 아, 예.
어, 놓고 탈 수 있을까 이걸? 야, 일단 목에 걸어야겠다. 아! 아씨, 야. <laughs> 전자식 튜브 올림. 뭐뭐. 왜? 왜? 됐다 됐다. 야. <laughs> 넌 뭐 먹을 건데? 너가 골라. 나 다 좋아.
우리 좀 이번에 스테프 핫도그 먹어볼까?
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근데 초점이 왜 이렇게 안 잡혀?
야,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저기 들어갔다 나오게.
찍어도 되지? 이건 찍어도 되지?
어.
안 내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두 명 갈까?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, 한 명만 가야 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 왜?
가.
두 명 찍고 분수 맞고 나와야지.
얘들아, 짰지? 빨리 제대로 안 해? 안 내면 거 가보. 가위. 야, 세 번 시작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어이!
와.
들어가, 들어가. 중간으로 가, 중간으로.
뭐야?
어머, 야! 친구야!
태국
다 나오면 먹자. 장터국밥. 이게 장터국밥이야? 장터. 사진도. 사진. 지금, 지금, 지금. 사진. 사진, 사진도, 사진도. 냉모밀. 새우볶음밥.
아니, 여기가 재밌는데 쟤네 어디가?
여기가 재밌대. 하나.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? 어때? 재밌어 보이니?
어.
근데 존나 재밌어.
삼, 이, 일 해줘. 삼, 이, 일 해줘. 아니, 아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! 잠깐만. 사, 이, 일! 캘리포니아 비치 끝! 끝! 한번 해줘, 얘들아. 하나, 아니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끝! 이 와중에 조엘이 안 했어. 와, 저 진짜 청개구리 새끼.
청개구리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야 진짜 잘 진짜 미끄러워.
일단 들어봐요.
어, 말했어, 말했어. 괜찮대? 응. 대패 먼저 구우면 안 돼?
뽀글뽀글만 먹고 올게요.
구워도 돼, 얘들아?
어, 응, 응.
대패 먼저 쭉 먹고 삼겹살 굽자.
많이 넣다.
사진도 찍어줘. 동영상 찍고 있어?
어. 용기를 라면 위에 올린다. 아, 라면 위에 올린다가 아니라 <laughs> 기기 위에 올린다. 아, 이거 살짝 한강라면 끓이는 그런 스타일인가 보다. 맞지? 어, 좋아요. 손이 예쁘니까 찍을 맛이 나는군요. 이?
<laughs>
혼나요. 이런 거 편집하기 힘들단 말이에요.
그냥 올려요.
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너희 빡큐라고 내가 차가연이 빡큐라고 하나 올릴게.
뭐지? 일반 라면인가?
어, 일반 라면. 사 분 걸린대. 우리 가 있자, 그럼. 그래도 되겠지? 만두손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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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거.
앉아.
어?
그, 하이파이브 뭘?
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